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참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본 소지자료는 서울 동대문구 희경동 롯데 낙천대아파트 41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 번호 2채임사타경 110722번입니다. 감정가는 9억 2,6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8억 8,500만원 대지권 13평형에 전염 면적 34평형, 분염 면적은 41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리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제재가는 7억 4,080만 원이며 입찰 보증금은 7,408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8월 26일에 진행 예제입니다. 서울 동대문구 휴경동 롯데 락천대 아파트 경매물건은 1호선 외대압력 470m로 삼육보건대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대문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동대문구 휘경동 롯데 낙천대 아파트는 102동 17층으로 대지권 12.8평형에 전염면적은 34평형, 분양면적은 41평형입니다. 감리가는 지난 2014년 7월 기준으로 9억 2,600만 원이며 이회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80% 가격인 7억 4천만 원을 체제가로 오는 2025년 8월 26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체제가 1 0인 7,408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희경동 롯데 낙천대아파트 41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8억8천5백만원, 하위평가는 8억6천만원, 상위평가는 9억1천5백만원입니다. 전세가는 5억4천5백만원에서 5억9천5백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은행을 살펴보면 롯데건설이 시공하여 2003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이계동에 239세대가 입주해 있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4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9층 중 17층 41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부 3말 소기준 권리는 2016년 5월 31일에 설정된 한국주택금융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1,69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치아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0억 8,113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감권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학력 없는 점유자 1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소유자와 함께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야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대문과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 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동대문구 휘경동 롯데 낙천대아파트 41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내 탑평형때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면 보 휘경동 롯데 낙천대아파트 41평형의 매물 옷가는 백0동 남서향 8층이 15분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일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및 수급현황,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정책의 시장 반응과 동대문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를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 를 살펴보면 서울 동대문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4%, 매각률 54%, 경쟁률은 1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아파트 경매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유자랑 함께 투자에 관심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 입찰타이밍과 함께입찰가입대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진입니다 근본소재로는 법원의 매감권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청구하여 부동산경매자문과 황금나치판의 개인에게는 면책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대문구 휴경동 롯데 낙천대 아파트 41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자문과 한금납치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